1275번 보겠습니다. 함수 fx가 주어진 등식을 만족시킬 때 f3의 값을 구하는 과정입니다. 자, 1단계를 보면 integral 0에서부터 1까지 ft dt를 k라는 상수로 두라 했습니다. 자, 상수로 둘 수 있는 근거는 아래 끝이랑 위 끝이 지금 상수기 때문에 얘는 어쨌든 어떤 일정한 상수 값이라는 거죠. 그래서 k라고 두고 시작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일단 저 fx라는 식에 여기 보면 이 부분에 지금 얘는 t에 관한 함수잖아요. 적분 변수가 t예요. 근데 여기 x는 상수 취급해야 되니까 일단 앞으로 끄집어내야겠죠. 그럼 fx는 x제곱 더하기 integral 0에서부터 1까지 ft dt 해주고, 자, x 앞에 끌어낸 거를 뒤에 곱하기 x라고 적어줄게요. 그리고 더하기 2. 자, 그럼 지금 얘를 우리가 뭐라고 두고 싶은 거예요? k라고 두고 싶은 거죠. 그럼 정리하면 x제곱 더하기 kx 더하기 2다 이렇게 둘 수 있겠죠. 그래서 fx는 x에 대한 2차 함수라는 거예요. 자, 2단계 k의 값을 구하라고 했죠. 자, 그 다음은 k는 이라고 적어주세요. K는 그대로 적어볼게요. 0에서부터 integral 0에서부터 1까지 ft 요거 dt죠. Ft dt야. 자, 그러면 ft 저 fx를 이렇게 표현했으니까 요거 t로 바꿔서 그대로 넣어주면 되겠죠. 0에서부터 1까지 t제곱 플러스 kt 플러스 2에 dt가 된다. 자, 계산해볼까요? 그러면 3분의 1에 t의 세제곱 더하기 2분의 k의 t제곱 플러스 2t 이렇게 되고 아래 끝 0, 위 끝 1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3분의 7 더하기 2분의 k가 되고, 자, 얘가 k니까 따라서 k 값은 2분의 k가 얘니까 2 곱하면 3분의 14라는 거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따라서 3번. 그럼 fx가 k값 정해진 거니까 x제곱 더하기 3분의 14x 플러스 2로 정해진 거고요. F3 값 구하라고 했죠. 따라서 F3은 9 플러스 14 플러스 2가 되겠죠. 16에다가 9 더하니까 F3 값은 25가 정답이 되겠습니다.